유상해요! 어? 너도 빨리 우리처럼 추운 척해. 바아 받아. 어서요. 이렇게야 살수 있어요. 날 나가야 돼. 난 여기서 나가야 돼. 깨! 소용 없는 짓이에요. 그런다고 보이지 않는 벽이 뚫릴 것 같아요. 보이지 않는 벽. 난 나갈 거야. 야, 너희들은 이미 죽은 거야. 여기 들어온 이상 이미 죽은 거라고. 네 말대로 바다로 도망간다고 해도 상황은 여기와 다를 바가 없어. 힘 있는 놈이 힘 없는 놈을 먹는 거야. 그래도 그저 죽기만 기다리는 것보단 나... 우린 이렇게... 살 아... 좀... 아... 가보이 아... 아...